모두가 선망하는 직업 의사, 의대생들이 선호하는 진료과들이 있습니다. 3위는 정형외과, 2위는 성형외과, 그리고 부동의 인기과 1위는 피부과입니다. 의대생들은 무슨 생각으로 전공을 결정하게 될까요? 인기과를 결정하게 되는 선망 조건이 무엇일까요? 편안한 수련과정, 난이도가 높지 않은 시술, 그리고 고소득. 환자의 목숨과 직결되지 않는 과들이 선호의 대상이 되고 있다는 현실이 우리를 슬프게 합니다. 의과대학 졸업식에서는 의사 선서를 합니다. 나의 생애를 인류 봉사에 바칠 것을 엄숙히 서약하노라. 나는 환자의 건강과 생명을 첫째로 생각하겠노라. 그런데 얼마나 많은 의사들이 제네바 선언을 마음에 담고 환자의 육신의 병을 고치고 있습니까? 그러나 진정으로 병든 사람들을 치료하는 의사가 계십니다. 그분은 육신의 병과 마음의 병과 죽을 생명까지 구원으로 고쳐주십니다. 그분은 죄인들의 썩을 몸을 썩지 아니하는 몸으로 입혀주시며 죄인들의 죽은 영들을 다시 살려주시며 지옥에 갈 혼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세상의 모든 의료인들의 양심과 도덕이 썩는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인들을 치유하고 구원해 주시는 진리의 의사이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건강한 사람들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지만 병든 사람들에게는 필요하니라. 나는 의인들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들을 불러 회개에 이르게 하려 왔노라고 하시더라.